10초만 의사진행 발언 좀 할게요.
예.
저는 오늘 김두겸 시장님하고 얼굴을 마주하고 국정감사를 하러 왔는데, 제가 이렇게 보면 참 우리 속기사님하고 얼굴을 마주하면서 국정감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행정부 시장, 참 이 국정감사 준비 따뜻하게 잘 배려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제가 김두겸 시장님하고 보는 게 아니고 우리 속기사님하고 보게 생겼어요. 아니 뭐 옮기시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예. 참 배려가 깊어요. 예? 행정부 시장님. 우리 김두겸 시장님 앞에, 모니터 앞에 속기사님 저렇게 앉혀놓으면 괜찮으시겠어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업무 보고를 봤는데 이게 업무 보고인지 건의사항 나열하는 건지, 예? 이게 국정감사인데 건의사항 쭉 나열하고 있어요. 이 부탁하려고 국정감사하는 거 아니잖아요. 좀 황당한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거기에 우리 김두겸 시장님의 참 절박함이 묻어있는 것 같아서 제가 충분히 이해하고 잘 숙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울산은 우리 국회 리더 중에 한 분이신 이채희 위원장님, 또 초선 같지 않은 탁월하고 또 폭넓은 의정활동을 하고 계시는 박성민 의원님이 계셔가지고 우리 김두겸 시장님께서 잘 협조하면 이 울산시가 크게 발전할 것 같습니다. 우리 김 시장님 추진하시는 개발 제한구역 조정 문제라든지 울산의료원 비롯해서 주요 인프라 예비타당성 조사 조속 통과, 또 도시트램 1, 2호선 건설 이런 것들을 집권 여당으로서 국회 차원에서 아주 지원하는데 정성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우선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 울산의 상황을 보면 참 좀 암울합니다. 지수가. 지난 4년 동안 떠오르는 울산에서 떠나가는 울산으로 바뀌고 있다. 이런 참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인구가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2017년도에는 118만이었는데 지금 113만. 통계청에서는 2020년 대비 2050년에 인구 감소 비율이 25.9%, 인구의 감소폭이 가장 큰 도시로 통계청이 예측하고 있습니다. 위기의 울산입니다. 아까 우리 박성민 의원께서 말씀하셨지만 채무도 1조 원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2017년도에는 지방채 발행 제로에서 지난 4년간 4,600억의 지방채를 발행했고 예산 대비 채무 비율이 2017년도에 14.5%에서 작년에 18.53%. 급기야 행정안전부는 채무 비율을 8%로 낮출 것을 권고받았습니다. 우리 시장님이 4년 동안 5,600억을 갚아야 하는 이런 울산이 되어버렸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겁니까, 시장님?
예, 답변.
저는 시장님 잘 아시겠지만은 문제는 송철호 전 시장입니다. 방만한 재정 운용하고 이렇게 무자비하게 그냥 돈 쓰고 그냥 4년 동안 쓰다가 간 겁니다. 자, 우리 가장 이 활용정점이요. 우리 김웅 의원이 말씀하셨지만 부유식 해상풍력 사업입니다. 여기에 2030년까지 36조 투자한다고 벌써 얼마 들어갔습니까? 547억이 들어가 버린 겁니다. 벌써 지금 이게. 그런데요, 얼마나 혈세 낭비를 했는지 한번 보십시오. 한번 보십시오. 미소텍 중공업에 66억 7,700을 줬는데 인건비 유용으로 과제가 중단됐습니다. 이거 66억 날려버린 거예요. 울산대하고 산학협력단 6억 3천, 6억 4천입니까? 입지조사를 1년간 하기로 했는데 38일간 조사해서 이거는 사기죠. 사기를 당한 겁니다, 시가. 그래서 사업 중단이 됐습니다. 또 단지 설계 기술 개발한다고 9억 5천만 원, 측정 지점이 아닌 다른 해양구역에서 측정을 해가지고 이것도 사업 중단된 겁니다. 이거 바보 아니면 사기죠. 이런 식으로 해서 500 몇십억을 날려버린 겁니다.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이 빚이 1조 원에 육박을 안 하겠습니까? 이렇게 4년 동안 이렇게 방만하게 운영을 한 겁니다. 이게 과기부 예타에서는요, 낙제점을 받은 사업입니다. 이게 타당성조사도 안 된 이 사업을 무리하게 밀어붙인 겁니다. 그것뿐입니까? 2017년도에 70억을 들여가지고 민노총하고 한노총하고 공동 입주하는 울산 노동복지센터를 건립했는데 또 2020년도에 67억입니까? 들여가지고 민노총 전용 회관을 건립한다는 겁니다. 이게 울산시가 민노총 지원기관입니까? 같이 쓰기로 해서 70억을 들였는데 이거 같이 못 쓰겠다니까 67억을 또 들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남북협력기금 한번 볼까요? 과연 남북협력기금을 지금 모으는 것이 과연 이게 울산 현재의 우선순위가 있는 겁니까? 여기에다가 조례까지 개정해가지고 현재 20억을 조성을 해버렸어요. 그래놓고 친북단체인 결의 하나? 이게 무슨 단체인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에 1억 지원했는데요. 북한의 콩기름 지원 사업이랍니다. 그런데 감사원에서 감사를 냈는데 이 단체가요, 사기를 친 겁니다. 울산시에. 이 북한 콩기름 지원 사업을 통일부에서 똑같이 받아먹고 울산시에 중복 지원을 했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울산여성회 남북통일운동 국민연합 6.15 공동선언 실천위원회. 북한 얘기만 나오면 그냥 혈세 지원을 하는 겁니다. 이거 시장님 이거 감사하셨습니까? 돈 돌려받으셨어요? 결의 하나로부터?
네, 네.
1억?
예.
이거 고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시를 상대로 같은 사업을 울산 통일부에서 받아먹고 울산이 또 받아먹은 거예요. 이거 경찰에 고발해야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역으로 거꾸로 지금 거기서 1억이 저희들 이제 보상을 변제는 받았는데 거꾸로 지금 이제 제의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 의원님 말씀 듣고 그것도 한번 면밀히 검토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장님, 우리 박성민 의원도 말씀하시고 김웅 의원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시민들은 김두겸 시장님을 뽑았습니다. 울산 다시 살려라. 이거 정말 확 구조조정해가지고 울산 빚 좀 없애라. 이런 강력한 요구로 이번에 울산시의 정권이 교체된 겁니다. 확 구조조정해야 됩니다. 확 바꿔야 됩니다. 그게 시민들이 바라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미래로 가기 위해서는 잘못된 과거를 청산하고 단죄를 하는 것이 새로운 싹이 돋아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새로운 싹이 돋아나기 위해서는 정말 뼈를 깎는, 허리띠를 졸라매고 뼈를 깎는 노력을 통해서 다시 떠오르는 울산을 만들어야 된다. 그 책임이 시장님께 계십니다. 확 바꾸고 확 청소해서 새로운 미래로 도약하는 울산이 되기 바랍니다.